안녕하세요. 치과의사 겸손입니다.
안녕하세요. 소아과 의사 이든쌤입니다.
오늘은 햄버거병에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최근에 이제 좀 안타까운 좀 사고가 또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여름철이니까 먼저 여러 가지 장염 증상들이 생길 수 있어요. 덥고 습하고 하다 보니까 세균의 번식이 심할 수 있는 시기니까요. 그래서 우리 식중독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죠. 네, 식중독의 하나가 햄버거병 같은 위험한 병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햄버거병이 뭔가요? 알고 계신가요?
일단은 좀 신장이 굉장히 무리가 가는 질병으로 알고 있고, 미국에서 처음 발견한 걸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 햄버거 먹고 아이가 아파서.
일단은 뭐 그렇게 돼서 이제 많이 알려지니까 이름이 붙여진 건데, 사실은 그 다른 이름이 있어요. 영어로 이제 hemolytic uremic syndrome이라고 해서 용혈성 요독 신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용혈이라는 건 이제 터진다는 얘기죠.
혈구가 터진다는 뜻이죠. 그래서 왜 햄버거병이냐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에서 연도가 꽤 오래됐더라고요. 1982년에 <laughs> 맞아요.
우리 출생연도.
네, 우리 출생연도에 미국에서 덜 익은 햄버거 패티를 먹은 어린아이들이 집단으로 이 병이 발생되기 때문에 햄버거병이라고 알려지기 시작했죠.
네, 햄버거뿐만 아니라 이제 음식에서 좀 상한 음식을 먹었을 때 생길 수 있는 그런 질병이라는 얘기네요.
쉽게 말하면 그럴 수 있습니다. 주된 원인균이 여러 가지가 있고 그중에 대표적인 게 대장균. 예전에 뉴스에도 많이 나왔었어요. 햄버거병이라 알려지기 전에 저도 어린 시절에 좀 들었었는데 O157균에 감염돼서 그랬다. E. coli O157H7 이렇게 하고 이제 균주 이름이 있는데 그거에 걸리면 이제 독소들에 의해서 그런 증상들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햄버거병이라고 알게 됐지만 사실은 그 전부터 굉장히 좀 악명이 높았던 그런 질환이네요.
맞아요. 최근에 안산 유치원에서 집단 발병이 있었고, 그리고 그 전에는 맥도날드 햄버거 먹고 소송까지 갔던 경우가 있잖아요.
저도 기억나네요.
그래서 그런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번 안산 유치원 아이들은 이제 햄버거를 먹은 건 아니었지만 그 음식에 있던 대장균 때문에 집단으로 발병이 됐던 거죠.
문제가 이제 어떤 음식이 원인인지 또 몰라서 예전에 그때 맥도날드 사건 때도 이게 정말 이게 맥도날드 햄버거를 먹고 문제가 된 게 맞냐 뭐 이런 거 가지고 좀 이슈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식중독의 특징이에요. 식중독은 원인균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균의 특징이 증상을 일으키는 발병 시간이 차이가 나요. 그래서 예를 들어 황색 포도알구균 같은 경우는 금방 증상이 생겨요. 그걸 먹었을 때 한 두세 시간 안에 막 배가 아프고 설사가 생긴다던가 복통으로 인한 이제 다른 불편감들이 생기는데, 방금 말한 독소를 유발시키는 대장균이라든가 다른 시겔라균들 이런 것들은 독소가 나온 다음에 흡수돼 갖고 증상들을 생기는데 또 시간이 더 걸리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12시간, 24시간 뭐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나요?
16시간, 뭐 36시간의 그 텀을 두게도 되고, 그리고 길게는 막 10일, 15일 후에도 그런 이제 용혈성 요독증 신증후군이 그때 발생되기도 합니다.
정확하게 어떤 음식을 먹고 이게 문제가 된 건지는 좀 알기가 힘들어서 이번에 이제 안산에도 그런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뭐 보존식을 보존을 안 했다, 뭐 이런 문제 때문에 일부러 뭐 숨긴 게 아니냐, 뭐 일부러 숨긴 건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이슈가 된 것 같은데요.
대부분 특징들 집단 발병이잖아요. 그 음식을 같이 먹은 사람들은 같이 걸리는 거죠.
좀 약간 저는 의아했던 게 또 가족들도 걸리더라고요. 좀 전염이 되나 봐요.
일단은 흔하게 전염력이 강하고 집안 안에서의 전파가 가장 강한 거는 사실 바이러스성 장염들이에요. 로타바이러스, 노로바이러스 이런 종류의 바이러스들이 그건 겨울철에 좀 더 유행을 하는데, 감기 옮듯이 그냥 아이들이 장염 걸리고 장염 바이러스들이 변으로 배출되고 막 여러 가지 손도 씻고 하지만 완전히 씻겨지지가 않거든요. 바이러스가 잘 어딘가 묻어 있다가 아이가 막 놀다가 그걸로 이제 입을 딴 거 먹고 주워 먹고 하다 보면 바이러스 들어가서 그렇게 해서 옮게 되는 거죠. 엄마 아빠도 옮을 수 있어요. 바로바로.
자, 그럼 다시 이제 햄버거병으로 돌아가서 햄버거병 증상은 어떻게 되죠?
이게 이제 진단을 일단은 먼저 장염 증상으로 시작을 합니다.
설사? 복통?
설사, 복통, 그리고 이제 발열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혈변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장염 걸린 아이들, 이제 너무 심한 아이들은 지금 질병 이외에도 간혹 이제 피가 조금씩 맺혀 나오는 경우들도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초반에는 좀 약간 이제 감별하기는 힘들어요. 이게 진짜 장염인지 세균성 장염인지 정말로 이게 햄버거병인지 알기는 힘들죠. 그런데 점차 점차 아이가 창백해져요. 빈혈이 생기니까.
아, 용혈성이니까 이제 혈액에 문제 생긴 거니까 아, 창백해지는구나.
네, 맞아요. 적혈구가 파괴되면서 혈색소가 떨어지니까 빈혈이 생깁니다. 이게 첫 번째 증상으로 그걸 의심하게 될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신기능도 저하가 될 수가 있어요. 신기능 저하는 이제 소변량이 준다던가 몸이 붓는다던가 그런 증상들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안타깝게도 그 아이들 중에서도 지금 투석하고 있는 아이들이 있다고 해요.
네, 맞아요.
혈액에 있는 독소를 이제 빼내기 위해서 투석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햄버거병 진단 어떻게 하죠?
일단은 입원을 하게 되죠. 빈혈이 있고 좀 뭔가 혈변 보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정말로 혈구세포들이 어떤지 현미경으로 들여다봅니다.
피 검사를 하는 거네요.
네, 그래서 정말로 피가 혈구가 적혈구가 깨지는 모습들이 있어서 어제 막 새로 나오는 적혈구들, 막 망상형 적혈구들이 생기는지 보고요. 다음 하나는 피검사에서 혈소판 수치가 떨어져요. 이게 이제 용혈성 질환들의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신기능, 콩팥 기능이 떨어지는지 그걸 또 같이 측정을 하는 거죠. 그것도 피검사에서 BUN이라든가 이제 크레아틴 수치로 보는데, 일단은 그렇게 세 가지, 용혈성, 피가 깨지는 거, 혈소판 감소, 콩팥 기능의 감소, 이 세 가지가 보이게 되면 진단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치료는 어떻게 하죠, 그러면?
치료는 장염 치료입니다. 장염이니까 일단은 장염의 공통적인 게 심한 아이들은 치료를 하는 게 탈수되는 거 교정을 해주고 전해질의 불균형을 교정을 해줘요. 아이들이 이제 탈수도 될 수 있고 전해질이 불균형해지고 다 이제 혈구 피 자체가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대증적인 치료를 합니다. 수액 치료로 대부분 하게 되고, 이걸 수액만으로도 교정이 안 되면 심한 경우 9% 정도, 이 정도는 이제 아이들이 투석까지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대증요법이라는 거는 어떤 원인을 잡는 것보다는 증상을 좀 완화시켜 주는 거. 예를 들면 뭐 열이 난다 했을 때 열을 낮춰주는 거, 뭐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 탈수니까 수분을 다시 공급해 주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대증치료라는 거죠.
네.
원인균 있잖아요. 아까 세균의 원인이라는데 그러면 그 세균은 어떻게 제거하죠?
네.
항생제 쓰나요?
그렇죠. 세균은 죽이는 건 항생제죠. 근데 얘네들이 죽으면 안 돼요.
왜 안 되죠?
자연적으로 배출돼서 우리 몸이 잘 밖으로 세균들을 없애는 게 관건이고, 얘네들 죽이잖아요. 그러면 터져요. 이게 터지니까 안에 있던 독소들이 막 일시적으로 확 터져버리면 더 증상이 그 시기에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게 원인 자체가 이제 세균인데 세균이 만들어내는 독소에 의해서 문제되는 거다 보니까 그 세균을 항생제를 이용해서 일시적으로 죽이게 되면 세균들이 독소를 더 많이 뿜어내게 되고 아이는 더 안 좋아질 수 있어서 바로 세균을 죽이는 것보다는 투석을 통해서 독소를 좀 빼내고 그 다음에 우리 몸이 좀 자연스럽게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맞아요.
증상을 좀 완화시키면서.
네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기능을 회복시키는 게 관건이에요. 콩팥 기능이 회복이 되면 대부분 이제 다 소변으로 배출되는 안 좋은 독소들은 다 이제 제거가 되니까, 그 전에 신기능이 안 좋으니까 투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너무 이제 안타깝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이제 그 조그마한 아이들이 투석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제 내 일이 아니라도 또 부모의 입장에서 너무너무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걸 바라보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저희도 되게 안타까운 마음이고
그래도 이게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감염성이니까 설사 연관형 용혈성 요독 신증후군인데 그래도 예후가 좋은 편이라고는 해요. 근데 급성기에 치료를 적절하게 받게 되더라도 사망률이 10% 미만인 병이라고 합니다.
좀 꽤 높은 것 같은데 10%면.
그렇지만 잘 치료가 되면 재발은 잘 안 하고 예후가 좋은 그런 병 중에 하나예요.
근데 또 이제 만성 신부전으로도 또 이어지는 경우도 있긴 하다면서요.
적절한 치료를 급성기 시기에 받게 된다면 대부분 잘 회복을 하고 예후가 좋은 병으로 알려져 있기는 한데 10% 정도의 미만으로 사망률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드물게는 이제 9% 정도는 만성 신부전으로 이행되기도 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10년, 15년 이후에 신기능이 이제 안 좋아지면서 뭐 고혈압, 다른 이제 그런 콩팥과 관련된 병으로 이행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평생 추적 관찰을 하는 게 권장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의사의 입장에서는 몇 프로니까는 예후가 좋다라고 이렇게 또 생각하는데 또 부모의 입장에서는 우리 아이가 안 겪어도 될 일을 이제 겪으면서 이게 혹시라도 나중에 이런 아이가 뭐 만성적인 신부전을 겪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으면 굉장히 걱정스럽고 불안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두렵고.
저희 아이가 걸리면 그거는 이제 100%죠. 뭐 100%, 뭐 몇 번 10%가 아니라 거기서 그 중에 우리 반 아이들 10명이 걸렸다. 그 중에 한 명이 사망할 수 있다. 그러면 그건 정말 대단한 위험한 병으로 이제 들리게 되잖아요.
어쨌든 뭐 좀 좋은 결과가, 치료 결과가 좀 있기를 바라고 좀 잘 해결되고 또 앞으로는 또 이런 일이 없도록 주의를 해서
맞아요. 이게 이제 식품을 만들 때 위생이랑 연결된 거니까요. 예전에 그러니까 1982년도에 햄버거병이 나왔던 이유가 뭐냐면, 그때는 가축을 도륙을 할 때 썼던 칼들 있잖아요. 그 칼로 이제 장기, 그러니까 대장, 이제 이런 소장 이런 걸 제거를 하고 그 칼로 다졌었나 봐요, 고기를. 그러니까 이제 세균이 들어갔고 그게 마침 덜 익다 보니까 집단으로 발병이 됐던 거죠.
지금은 이제 가축 도륙하는 칼과 패티를 다지는 칼은 완벽히 분리되고 그렇게 이제 위생을 철저히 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뭐 햄버거를 못 믿어서 난 절대 못 먹어 그럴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어쨌든 또 음식을 하는 입장에서도 좀 신경 써서 잘 만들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햄버거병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고요. 또 다음에 좋은 영상 돌아오겠습니다.
여름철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